자, 우상에서 교환을 하고 그다음에 다시 막아서 한태희 선수 이쪽에서의 수순이 좋았어요.
예, 하나 붙여놓은 게 깔끔한 수순이었고 이제 이곳을 이렇게 흑은 계속 3선을 늘면 백은 끊임없이 2선을 밀어줘야 된단 말이에요.
네.
아주 괴로운 상황입니다. 백이. 계속 밀어야 돼요. 밀지 않으면 나중에 수상전에서 이기더라도 결국은 막히면 다 놓고 때려야 되는데 여기도 사실상 하나 자충 형태가 돼 있어서 흑이 보기보다 수가 또 많아요. 아, 실전에서 이런 모양이 나오면 정말 괴로울 텐데요. 뭐 끊임없이 기어야 됩니다. 아, 그것을 밀어서 여기가 예, 그거 돌리는 것은 이제 기분이 좋은데
네. 우변은 어떻게 된 거죠?
여기가 깔끔하게 백이 잡을 수가 있나요? 패가 안 나고 깔끔하게 잡으려면 아, 그냥 여기를 이렇게 조이면 되나요? 이건 정말 단순한 수인데요. 이렇게 돼 있다고 보고 여기를 조이면 찔러져 있다고 보면 그냥 4수 5수라 깔끔하고요. 여기를 둬도 이렇게 치중 가면 아, 이렇게 그냥 이렇게 두는 <laughs> 수가 정말 두고 싶진 않은데 뭐 여기 두면 잡은 것 같긴 합니다. 그런데 이제 이 선을 선수로 막혔죠. 돌리는 건 기분이 좋은데 나중에 다시 양단수를 당하는 게 남아있고 여기 흑돌이 이렇게 두 개가 놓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걸쳐가면 기분이 나쁘고요.
네.
예, 이것도 비슷하죠. 예, 지금 여기를 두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급소 자리를 예, 백이 호구 친 것과 반대로 그 급소를 맞은 것과는 정말 집 차이, 뭐 모양 차이가 많이 납니다.
아, 네. 여기가 너무 아파요. 네. 그런데 우상 한 점을 잡았을 때부터 이 자리는 당할 수밖에 없는 자리였어요.
예, 결과적으로는 흑이 주도권을 잡아서 이쪽은 흑한테 허용할 수밖에 없는 자리였고, 아, 한태희 선수 이곳을 급소를 알려놓고 이런데 머리를 맞는 자리가 아프니까 여기를 쭉 빠져뒀는데 생각보다 상당히 좋은 곳이에요.
네.
아, 그리고 여기를 이으면 이런 데를 이렇게 끊어가나요? 일단 여기를 걸쳐서, 예, 여기 벽이 형성돼 있어서 이쪽으로 걸치는 게 백이 되게 이제 기분이 나쁘죠. 뭐 이쪽으로 나가자니 공배를 자꾸 나가는 느낌이 있고, 여기 흑이 이제 두면 두터우니까 그래도 나가 두나요? 예, 그쪽을 끊을 때 여기를 못 이어요. 이쪽 양단수는 그래도 이 한 점을 살릴 수가 있어서 여기 두터움을 좀 유지할 수가 있는데, 여길 끊으니까 여기 느는 게 선수라 이어봤자 다음에 씌우면 바로 잡히죠.
네. 아, 그럼 그쪽은 돌리기만 했을 뿐이지 엷네요.
예. 역시 아까 이런 데 하나 붙여서 백이 어쩔 수 없이 이런 데를 둔 이런 수들이 결국은 지금 말을 하는 거예요.
네. 어느 순간부터는 백이 좀 끌려다니고 있는 것 같아요.
예, 주도권을 완전히 뺏겼죠. 백이 이곳을 잡았지만 이 잡은 실리가 다 놓고 때리면 16, 20집이 약간 넘고, 여기 상변의 흑집은 눈목자를 백에 한다고 할지라도 30집이 넘어요.
네.
그럼 10집이 더 많으면 여기 10집이 채 안 나고, 그러면 여기는 덤 정도 되고, 이 하변의 모양 대 이 좌변의 모양인데 하변이 꽤 좋죠. 예, 여기는 지금 하나 여기를 더 놔야 집이고, 만약에 흑이 먼저 둔다면 이게 뭐 집이나 제대로 날 수 있을지가 의문이에요. 이 급소를 맞은 이 형태, 여기 빠져져 있는 이런 형태들이 백을 계속 10개 만들어 놓고 있죠.
네. 자, 지금은 그래프도 흑 쪽으로 많이 채워졌고요.
예, 이런 바둑을 역전시키기는 상당히 힘들어요.
네.
집으로도 불리하고 두터움도 불리하고.
분위기를 좀 반전시킬 만한 곳이 백에게 있나요?
예, 별로 없어요. 뭐 흑이 아주 단단하게 지금 또 두지 않습니까?
네.
백은 이 좌변을 지키지 않고 뭐 얼렁뚱땅 집을 지어야 되는데 거길 뭐 허용하질 않겠죠.
그런데 흑이 지금처럼 먼저 왔을 때
예, 뭐 엷어서 흑돌을 공격이나 할 수 있을지가 잘 모르겠어요.
네.
뭐 또 패가 나면 이 우하귀를 잡자고 하는 절대 패가 너무 패감이 많아서 예, 그냥 가볍게 타개를 하죠. 이 좌변이 깨지면 집의 균형도 무너지는데요.
네.
예, 일단 그래서 하나 지켜뒀고요. 그런 것을 쭉쭉 밀어가게 되면 좌변 집이 사실상 뭐 15집 정도 날지, 딱 15집, 20집이 채 안 날 것 같은데, 예, 하변 100 한 점도 뭐 이런 식으로 두면 연결은 될 텐데 뭐 계속 엷어서 거길 두네요. 지금 끊어도 축은 안 되거든요. 여기 끊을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 돌이 있으니까 한 이런 정도 붙여서 여기 하변에 집만 지어도,
네. 이 정도도 충분할 것 같은데요.
예, 이 좌변이 흑돌이 약간 약하긴 합니다만 여기 끊는 약점도 있어서
네. 바로 끊어요.
뭐 그냥 예, 한태희 선수가
네.
수가 보이면 두는 스타일이에요. 좀 망설이지 않고 약간 성격 자체가 좀 이렇게 직선적이라 예전에 한번 좀 이렇게 휴식을 취하기 위해서 잠깐 휴직계를 낸 적도 있죠. 한태희 선수 한 6개월이나 1년 정도, 한 6개월 냈나요?
자, 이 싸움이 어떨까요? 그런데 불리한 입장에서는 이렇게 둬주는 게 차라리 낫지 않나요?
그렇긴 한데 지금 이 상황은 지금 여기도 이제 선수고요.
네.
다음에 여기 손을 뺄 수가 없어요. 그냥 찌르는 순간 이 백이 다 잡혀요. 그럼 여기도 받아야 되는데 그 다음에 뭐 이런 데 늘어놓게 되면 요 단수를 선수하더라도 예, 이게 뭐 그냥 슬슬슬슬, 그러니까 백을 잡자고 하는 게 아니고요.
네.
이 돌이 백돌을 공격하면서 이 흑돌이 그냥 연결만 선수로 하고 하변 쪽에 뭐 손이 돌아온다면, 아니면 뭐 하변에 손이 돌아오지 않더라도 여기만 잘 정돈이 된다면 예, 백이 쉽지 않아 보입니다.
그냥 안정만 취하면 되는 거군요.
예, 지금 뭐 백을 공격을 해서 뭘 이득을 많이 취해야 뭐 이긴다 그런 상황이면 모르겠는데 지금 그런 상황도 아니에요.
네. 연결이 되고 나면 자체적으로 살릴 수밖에 없는데.
자체는 이게 살릴 수가 없는 게 지금 여기 하변이 선수 한 집이라면 그나마 뭔가 방법이라도 생각해 볼 텐데 여기가 후수 한 집이에요.
네. 네.
사활이. 도저히 이게 하변이 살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.
그러면 방법이 없는데요. 지금 어떻게 둬도 차단은 안 되는 건가요?
예, 지금 여기를 이렇게 두면 여기를 둘 때 피해는 좀 입지만 이렇게 두면 완벽하게 연결은 돼 있어요.
네.
근데 흑이 사실 여기가 약간 찜찜해서 그렇지 그냥 이렇게 두고 단수 치고 이렇게 둬도 여기 끊기는 게 있어서 끊기는 순간 바로 자충이라 그냥 이렇게 둬도 될 것 같고 어떻게 둬도 잘 안 될 것 같은데 과연 한태희 선수가 계속해서 약간 좀 미심쩍은 부분이 있지만 예, 그렇게 두네요. 그냥 아예 이거는 그냥 여기 둘 때 끊을 수도 있겠네요. 여기 맛보기로 하고, 여기가 뭐가 잘 안 돼요.
네.
뭐가 될 듯 될 듯 하면서 뭐가 안 되는 형태예요.
자, 다시 하변으로 손을 돌려보는데요.
예, 여기저기 뭔가 해보는데, 예,
네. 중앙으로 또 뭐가 <laughs> 없나요?
흑이 지금은 뭐 길이 좀 여러 가지라 그냥 이렇게 늘어도 될 것 같고, 느는 수가 가장 무난하죠.
네.
중앙에 글쎄요. 예, 뭐 그쪽 위로 이어도 뭐 비슷해요. 여기를 둬도 뭐 받으면 되니까요.
네.
뛰어서 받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고요.
뭐가 어떤 수가 여기서 뭔가 묘수가 나와야 되는데
네. 혹시
이런 수?
<laughs> 단수치고 그냥 쭉 밀고 나가서 차단한 다음에 뭐 없나요?
여기 단수요? 예. 이렇게요.
네.
근데 여기를 이렇게 뚫는 순간 단수를 맞아서 후수라 여기 자충은 있는데 뭐 이렇게 두면 사실 여기를 하나 이렇게 받아도
네. 하변에서는 뭐가 전혀 없나요?
이게 여기 끊기는 게 또 있어서, 그러니까 흑도 이수로 위로 이은 수로 밑으로 느는 수가 더 깔끔했어요.
네.
그래프는 좀 많이 따라왔네요. 흑이 좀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그냥 여기 끊는 것에 손해를 보더라도 약간 끊는 것에 집중하는 게 좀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일단 단수를 쳤고요.
네.
그럼 흑도 무조건 여기를 둬야 되고,
네. 일단 그쪽은 이제 안 봐도 되겠어요.
예, 이젠 뭐
완벽하게 연결이 됐고. 중앙
여기를 이렇게 두고 이렇게 끼우면 이쪽을 끊으면 여기는 잡는데, 그러면 여기 단수가 선수라서 이곳이 이렇게 연결되면 이 돌이 자동으로 잡히죠. 연결이 안, 이쪽과 이쪽이 연결이 안 됩니다. <clears throat> 아, 그런데 여기가 좀 거기요. 일단 뭐 어떻게 됩니까?
뭐가 있을까요?
흑이 이곳을 둘 때 별 없는데요? 여기 둘 때 아, 이거 나간 걸로 아까 제가 말씀드린 한 칸 두고 끼워가는 수가 좀 더 흑이 응수하기가 더 어렵지 않았을까 싶은데 이건 여기서 흑이 받아줄 때 뭐가 있나요?
네.
제가 못 본 무슨 수가 있을지도 모르니까. 여기를 둘 때 여기를 이렇게 끊는 건 여기가 축으로 잡히는데 여기를 또 나가면 이 넉점을 잡는 건 여기 단수치고 두 점을 잡을 수가 있고요. 이렇게 두면 이제 두 점이 잡히는데 이 넉점이 연결돼서 이거는 이 살아가면 잡히니까, 그리고 여길 찌르고 이렇게 둬도 여길 있는 게 아니라 뭐 이쪽을 어딘가를 보강을 하면 뭐 아무데나 보강을 해도 다 연결이 되니까 바꿔치기가 될 수가 있어요.
네.
그걸 끊는 것을 두겠다는 뜻인가 봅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끊을 때 넉점을 그냥 잡으면 그때는 이쪽으로 단수치고 예, 살 수가 있죠. 꽉 잡는다든지.
자, 끊었고요.
예.
흑도 여긴 굉장히 떨릴 것 같은데요.
어? 아, 흑이 그러니까 그 수가 이 수가 있네요. 여길 두면요.
네.
여길 이 한 점을 살아가요. 지금은 이 석점이 아까 이 석점, 이걸 이 넉점이 살아가는 게 문제가 아니고 이 흑도를 잡아야 되는데 예, 여기까지는 이렇게 교환이 돼 있는 상태고 빈삼각까지도 되는데 결국은 여기를 둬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연결을 하면 여기 끼워봤자 양단수죠.
아, 버리면 그만. 네.
아, 이렇게 그냥 이걸 버리고 이 하변을 다 취하는 선택을 합니다.
그렇군요.
아, 이게 간단하네요.
이렇게 두면 아래쪽에 걸릴 뭐가 없어요.
아무것도 없죠.
아, 버리면 그만이네요.
갑자기 노래 가사 아닌가요? 버리면 그만인 것을. 뭐 그런 노래 있지 않나요?
<laughs> 그런가요? 아, 뭐가 만들어질 것 같은 분위기였는데.
더 이상 없나요?
예, 없어요. 여기는 뭐 이쪽으로 단수 칠 수밖에 없는 형태고,
네.
여기 돌 모양이 이렇게 돼 있어서 끼우는 게 안 되니까 지금은 이제 넉점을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데,
네. 지금은 이 정도 살아가는 건 뭐 아무것도 아니죠.
예, 물론 살아가면서 잡았지만 뭐 엄청나게 보태주고 맛도 없는 형태가 됐기 때문에 사실상 이 정도라면 승부가 결정이 된 것 같은데요.
네.
집으로 백이 될까요? 이거 다 버리고.